자, 그리고 오늘 정말 분노를 감출 수 없는 일입니다.
나 오늘 진짜 개빡치는, 어제 저희가 사실 축제를 준비했지 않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건 어차피 자료가 다 있기 때문에 유죄가 안 나올 수가 없고 유죄가 나오면 징역형 집행유예다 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예.
네.
야, 역시 사법부의 판사들 놈들은 믿을 게 못 된다.
네.
어.
어떻게 재판은 이렇게 오래 끌 수 있느냐.
그거부터가.
나경원과 황교안의 뭐 검사 출신 혹은 판사 출신의 법조인 출신의 그 배경이 없으면 이게 가능하냐. 네. 그리고 판사 출신 국회의원인데 그 사람의 남편이 지법원장을 할 정도의 고위 법관이다.
음.
그게 과연 이 사안에 이렇게 시간을 끄는 데 있어서 영향을 안 미쳤다고 할 수 있느냐. 아니 내 재판은 2개월밖에 안 하면서
아, 뜨거워 되네.
우리 같은 사람들 공판 한 번밖에 안 해요.
아.
아니 심지어 이재명 그 후보 재판 같은 경우는 대법원에서도 한 달도 안 걸렸잖아요. 아니 그렇게 재판해놓고 이거 1심을 6년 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치. 한 달이 뭐야?
그 배경에 사법부의 이른바 사법방패, 사법 카르텔 내부에 서로서로 막아주기가 작동을 안 했다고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을 해요? 이렇게 시간을 오래 끄니까 중간에 피고인이 사법 거래를 시도했잖아요.
네.
법무부
아, 그랬죠.
법무부 장관한테, 네.
장관을 찾아가서 나 빼달라. 이 얘기했고 그 법무부 장관이 TV 토론 자리에서 공개적으로 증언을 했습니다.
증언했죠.
네.
나만 빼달라라고 했다는 공개적 증언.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제 양심 선언 같은 거거든요.
예, 예.
<laughs> 지금 나경원을 비롯해서 이 사람들은 아, 그래도 선출직인데 선출직의 배지를 뗄 정도의 범죄는 아니야라고 지금 판사가 판단한 거잖아요.
아이고. 예.
그러니까 400만 원인 거 아닙니까? 죄질은 안 좋은데 배지를 뗄 정도는 아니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
그거죠. 그거밖에 없지.
그게 판결문 안에 다 들어있는 거고 니네는 공모해서 범죄를 저질렀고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는데 그럼 그때 뭘 했느냐?
응.
자, 국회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걸 시도했습니다. 국회 기능 마비를 가장 최근에 시도했던 자가 누구냐? 윤석열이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 뭐 했냐? 국회의원들이 국회의원과 사무실에 쳐들어가가지고 거기 있는 법안과 관련된 문서를 찍고 팩스를 부숩니다.
네.
폭동 아니에요? 그리고 동료 국회의원, 다른 당의 동료 국회의원을 방에 감금을 하는 폭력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문을 막아서고 국회의원들이 의정활동을 위해서 본회의장에 못 가도록 저지하는 폭력 행위를 저질렀어요. 이게 국회의원들이 하면 안 되는 짓이라고 심지어 국회 선진화법이라는 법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근데 저렇게 그냥 망가뜨려 버렸는데 걔네가 계속 국회의원직을 해도 괜찮다라고 하면 앞으로 그 짓을 또 해도 됩니까?